안녕하세요. 스노보드 국가대표 선수 이상호입니다. 많은 분들이 저를 배추보이로 알고 계시잖아요. 제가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배추밭에서 스노보드를 타서 생긴 별명인데요. 덕분에 이렇게 평창에 이어 베이징까지 다녀온 국가대표가 되었네요. 이번에 0.01초 차로 대회를 아쉽게 마무리하게 되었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후회가 남지 않는 경기를 하자는 목표를 이뤘기 때문에 후련합니다. 귀국한 지 얼마 안 돼서 요즘은 보고 싶었던 친구들도 만나고 하고 싶었던 것들도 하면서 제 개인적인 시간을 즐기고 있는데요. 그 와중에 바디프랜드는 꼭 잊지 않고 매일 챙겨서 합니다. 4년 동안 훈련하고 경기를 치르느라 꽁꽁 뭉쳐있던 제 몸들을 풀어주는 시간이 필요했거든요. 엄지손가락보다 더 섬세하게 움직이면서 깊숙하게 마사지해주는 바디프랜드만의 핑거무빙기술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제 가족들은 물론이고 주변 선수들한테도 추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지치고 뭉쳐있는 몸을 매일 바디프랜드로 시원하게 풀어보세요. 마사지계의 국가대표는 역시 바디프랜드잖아요. 저 이상호가 강추합니다. 10년 더 건강하게 바디프랜드!